레노버 노트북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C타입 TODC 충전 케이블은 다양한 브랜드와 호환 가능하여 노트북 충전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 이공구이 전압과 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하며 외경 오 점 오 밀리미터의 단자 크기로 대부분의 노트북에 적합합니다.
Artlist dot i o.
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과 유에스비 타입 C 단자로 깔끔한 연결을 자랑하며 일반형 형태로 휴대와 사용이 간편합니다. 고객들은 훌륭해요 라는 리뷰 평가를 통해 품질과 성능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료 교환 및 반품 서비스도 제공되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으며 온라인에서 쉽게 확인 후 구매할 수 있어 편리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노트북 충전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